느부갓네살 왕은 자신이 꾼 꿈을 지혜자들이 알아맞히도, 맞히지도 못하고 또 해석도 못하자 다들 죽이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다니엘도 역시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시위대장 아리옥이 다니엘을 찾아왔을 때에 다니엘은 슬기롭게 잘 대처를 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문제를 믿음의 형제들에게 알리고 함께 기도를 했습니다. 그렇게 할 때에 하나님은 꿈으로, 어, 꿈의 환상으로 보여주셨고 다니엘과 친구들은 하나님을 찬양했었습니다. 그리고 다니엘은 시위대장 아리옥을 통해서 느부갓네살 앞에 갔습니다. 거기서 다니엘은 하나님이 느부갓네살에게 주신 꿈을 이야기를 해 주었죠. 오늘이 그 이야기를 하는 그 장면입니다. 다니엘이 느부갓네살에게 이야기하는 동안 그는 줄곧 하나님만 높이고 있었습니다. 다니엘은 결국, 결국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성도의 삶 가운데서도 역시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하셨다는 그런 말들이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을 높이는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을 높이는 자는 담대해집니다. 마음에 평안이 있다는 말이죠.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런 다음에 다니엘은 아리옥에게로 갔다. 그는 바벨론의 지혜자들을 죽이라는 왕의 명령을 받은 사람이다. 다니엘이 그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바벨론의 지혜자들을 죽이지 마시고 나를 임금님께 데려다 주십시오. 임금님께 꿈을 해몽해 드리겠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그 당시 천하를 호령하던 왕이었습니다. 그 시대를 대표하는 왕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 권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에 누구든지 왕 앞에 나아갈 때는 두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는 왕 앞에서는 모든 사람들은 다 파리 목숨과도 같기 때문입니다. 거기에다 왕은 모든 지혜자를 다 죽이라는 명령을 한 사람입니다. 다니엘도 역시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자신을 왕에게 데려다 달라고 말을 합니다. 그만큼 확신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확인이, 어, 확신이 있었던 이유는 바로 그에게 분명한 응답이 어, 주어졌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다니엘 자신에게 어, 확신을 주신 하나님을 높이는 그런 모습을 여기서 보게 되고 또 어, 그는 당당히 어, 느부갓네살 앞에 가서 그 꿈을 이야기해 주겠다는 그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제 우리가 살펴본 말씀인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 내용은 바로 하나님을 높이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여기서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금 읽은 이십사 절의 말씀과 같이 당당하게 느부갓네살 앞에 자신을 데려다 달라고 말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다니엘이 자신을 높여서 바빌론의 높은 지위와 성공을 지향하는 그런 사람이었다면 이렇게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을 높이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선한 양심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모든 일에 있어서 담대하고 그의 마음에 평안이, 평안이 넘쳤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자신을 높이며 자신의 입신양명을 위해서 산다면 다니엘과 같은 담대함이 없, 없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항상 사람의 눈치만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오직 하나님만 높이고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살아갈 때에 모든 일에 있어서 평안이 있고 담대함이 있으며 확신 있는 삶을 살 수가 있을 것입니다. 둘째로 하나님을 높이는 자는 하나님만 드러냅니다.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비밀을 알려주시는 분은 오직 하늘에 계시는 하나님뿐이십니다. 하나님은 느부갓네살 임금님께 바-, 앞으로 일어날 일이 무엇이라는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임금님의 꿈, 곧 임금님께서 침대에 누워있을 때에 머릿속에 나타난 환상은 이러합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왕 앞에, 어, 느부갓네살 왕 앞에 선 다니엘은 그 비밀을 알려주시는 분은 어떤 지혜자도 아닌 하나님뿐이시라는 것을 말을 합니다. 오직 하나님 앞으로 하나님이, 어, 하나님이 앞으로 일어날 일, 이런 것들을 느부갓네살에게 꿈으로 말씀하신 것이라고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의 말에는 자신을 드러내는 말은 조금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오직 모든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만 드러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왕이 꾼 꿈의 기원이 어디인지 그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이런 모습을 요셉에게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요셉이 감옥에서 술 맡은 관원장과 떡, 떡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 줄 때였습니다. 창세기 사십 장 팔 절에 보면 꿈을 해석하는 것이 하나님께 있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바로왕 앞에서도 역시 하나님께서 왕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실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바벨론의 지혜자들은 마치 자신들이 그 꿈을 해석할 수 있는 것처럼 말을 하였지만 그들은 결코 어, 하지 못했고 왕의 노여움만 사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높이는 자로서 우리는 모든 일에 하나님을 드러내도록 해야 합니다. 다니엘이 그랬지 않습니까? 이런 모습은 우리의 삶 속에서도, 우리 말뿐만 아니라 삶 속에서도 그대로 나타나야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만 드러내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물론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이, 하나님이 드러나는 삶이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것도 중요한데 우리의 입술로, 입술의 고백도 역시 아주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일어난 일에 대해서 어, 우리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고 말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하실 것이라는 그런 고백이 자연스럽게 어, 흘러나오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런 말들은 처음에 어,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더라도 처음에 시작할 때 이 말을 할 때에는 참 어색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우리 입에 익을 때에 그것이 자연스럽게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흘러나오는 고백이 되어야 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입술의 고백이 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이 세상 사람들은 모두가 자신을 드러내기를, 자신을 드러내기를 원합니다. 자신의 잘난 모습, 자신의 능력이 그만큼 크다는 것을 말하고 싶어 하지만 하나님을 높이는 사람은 자신을 숨기고 하나님만 드러나기를 원한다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높이는 자는 자신을 낮출 줄 압니다. 삼십 절 말씀입니다. 저에게 이 비밀을 드러내신 것은 제가 다른 사람보다 지혜가 더 있어서가 아니라 임금님께 그 꿈을 해몽해드려서 임금님의 마음속에 있는 생각들을 임금님께서 아시도록 하시려는 것입니다. 다니엘의 그 겸손한 태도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앞서 우리가 살펴본 다니엘서 일 장 이십 절에 보면 다니엘의 지혜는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들보다 열 배나 탁월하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자신이 다른 사람보다 더 지혜가 있어서가 아니라고 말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의 지혜는 하나님의 은혜로 어, 주어진 것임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말대로 다니엘이 느부갓네살의 꿈과 그 해석까지도 알게 된 것이 자신의 통찰력과 지혜가 아닌 그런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 분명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들이 바로 기도할 때에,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보여주신 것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 주의 일을 감당함에 있어서도 이러한 다니엘과 같은 낮은 자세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앤드류 머레이는 겸손이라는 책에서 이렇게 자신을 낮추는 겸손은 하늘의 성품이라고 했습니다. 이 세상의 죄악된 성품은 모두 악한 마귀로부터 나온 것입니다. 교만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것도 역시 악한 마귀로부터 나온 것이죠. 이 땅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성품을 드러낼 수 있게 하는 것은 바로 겸손히 자신을 낮추는 길입니다. 이 일을 예수께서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닮은 하나님의 자녀라면 이런 겸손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자리를 잡아야 합니다. 이런 겸손이 있을 때에 우리에게는 참된 자유가 있고 참된 평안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세상 사람에게도 그 영향이 아름답게 흘러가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을 높이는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봤습니다. 하나님을 높이는 자는 담대해진다고 했습니다. 마음의 평안이 있다고 했죠. 그리고 하나님을 높이는 자는 하나님을 드러내고 이제 자신을 낮춘다고 했습니다. 오늘도 이 세상을 살아가는 가운데 하나님만 높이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